이 암 환자를 상담하다가 보면 이 항암제에 대해서 굉장한 오해들이 있습니다. 주로 인터넷에서 또 카페에서 또 다른 지인의 경험을 통해서 듣는 얘기들을 많이 합니다. 이 항암제에 대한 오해, 가장 많은 오해가 항암제는 암세포를 죽이는 약이다. 이건 약간 과학 맹신도입니다. 그런데 노, 아닙니다. 항암제는 암세포를 선택적으로 죽이는 것이 아니라 빨리 분열하는 세포를 죽이는 약이다. 이렇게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정반대의 그룹이 있습니다. 항암제를 쓰면 몸이 완전히 망가져서 회복 불능 상태가 되는, 항암제 냄새만 맡아도 큰일 나는 줄 압니다. 그거는 일부는 맞습니다. 항암제를 쓰면 몸이 망가진다. 예, 맞습니다. 그 다음에 항암제를 투여하면 면역 기능이 완전히 마비가 된다. 그거는 맞기도 하고 틀리기도 합니다. 이 두 개를 한꺼번에 묶어서 설명을 드리면, 단기적으로는 항암제를 쓰면 몸이 망가집니다. 맞습니다. 또 면역 기능이 마비가 됩니다. 단 일시적으로 그렇습니다. 우리 몸에는 우리 몸이 손상받은 우리 몸을 회복시키는 그런 훌륭한 기능이 있습니다. 정말 조물주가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정말 무궁무진한 능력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암제를 써서 몸이 망가지고 항암제를 써서 면역 기능이 마비가 되지만 영구적이 아니라는 거죠. 일시적입니다. 그러나 항암제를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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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 쓰면은 그 회복 기능이 망가지면 회복 불가능 상태가 됩니다. 그러면 그때는 면역 시스템이 완전히 망가지죠. 거기까지 가면 안 된다. 그러나 일시적으로 단기적으로 쓰는 항암치료 몸에 그렇게 해롭지 않다. 이렇게 단언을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또 하나는 항암제는 절대 쓰면 안 된다.
또 항암 암치료 효과는 제약회사의 농간이다. 뭐 이런 식으로 어, 책도 내고 뭐 많습니다. 실제로 이런 어, 글들을 보면 굉장히 공포감에 사로잡힙니다. 처음에는 암 진단 때문에 암의 공포에 질렸다가 두 번째는 항암제 공포에 질립니다. 그런데 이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결국은 항암제가 우리 몸을 망가뜨리고 암세포를 선택적으로 죽이진 못하지만은 해로움보다도 덕이 훨씬 더 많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암을 대항하는 무기 중에 가장 강력하고 확실한 무기라는 점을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항암제 해롭지만은 않습니다. 현명하게 쓰면 됩니다. 현명하게 사용하는 방법을 늘 생각을 하시면 치료의 흐름을 놓치지 않습니다.